자, 삼 분 수학 학습법, 수학 공부하는 이유. 자, 두 번째 시간 진행합니다. 수학 만점으로 가는 계단, 쉽게 가르치는 선생 넘버원 이지훈입니다. 자, 수학 공부하는 이유 두 번째인데요. 실생활에 필요합니다. 실생활 어디에 필요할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부, 어, 수학 공부하는 이유 세 가지인데요. 저번 시간에 논리적인 사고 능력 향상을 통한 합리적 해결을 봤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 실생활의 필요, 이걸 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 갑니다. 폭넓은 선택의 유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 유망 직업 십오 선이 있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이천십구 년 발표입니다. 그때 어, 십오 선에 딱 봤을 때 여기에 사물 인터넷 전문가가 일 등입니다. 사물 인터넷 전문가. 아, 근데 여기에 사물 인터넷이기 때문에 어, 요 속에 수학적 원리가 능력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필요하겠죠. 들어있습니다. 인공지능 전문가, 수학적 능력이 필요합니다. 응? 인공지능, 수없이 많은 그 에이아이, 이게 수학 데이터 측정, 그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빅데이터를. 빅데이터 전문가 나왔겠고요. 가상현실, 증강현실 전문가, 브이알. 응? 이거 수학이 기본입니다. 수학 없이는 안 됩니다. 생명과학 이건 좀 모르겠네. 정보보호 잘 모르겠다. 아이티 보안 전문가니까 이것도 되네. 어? 정보보호, 암호 전문, 뭐 이런 것들. 아니, 수학이야 다. 로봇공학자 당연히 수학이죠. 자율주행 전문가, 자동차는 수학적 계산이 없으면 안 됩니다. 안 돌아갑니다. 응? 자율주행. 그 다음에 뭐 인공지능, 지피에스 다 들어있네. 전부 다 수학입니다. 스마트 전문가, 스마트팜, 뭐 과, 기술과 장비를 개발하고 스마트팜 도입. 이건 농업 쪽이, 농업 쪽입니다. 그럼 제외할게요. 환경공학자, 수학, 공학이니까 수학 들어가는데 이거 제외할게요. 그냥. 스마트 헬스케어 전문가, 헬스케어, 건강관리 케어, 뭐 케어하는 거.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팅 수학이고, 드론 수학이고, 소프트웨어 수학이고, 신재생의 에너지 수학입니다. 어때요? 여기에 한 네다섯 개 빼곤 다 수학이지 않습니까? 앞으로 미래 유망 직업에는 수학적 개념이, 수학적 능력이 다 들어갑니다. 심지어는 어, 다보스 포럼에서 이십, 이백만 개의 직업을 선호해서 뽑았습니다. 그 중에 사십일만 개, 거의 이십 퍼센트가 수학과 연관성 있는 직업입니다. 미래 직업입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예요. 수학이 다 연관성이에요. 기초과학이야. 기초, 기초학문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미국에서 음? 음, 뭐 환경, 근무 환경, 연봉, 스트레스 지수, 어? 그다음에 미래 유망, 직종인지 이 네 가지 기준을 잡아서 어? 그다음에 직업 순위를 딱 공개를 했습니다. 미국입니다. 일 등이 어딥니까? 일 등이 수학자입니다. 음. Number ten, top 안에 수학 관련된 직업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입니다.
우리는 미국을 쫓아, 선진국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의 여러분의 미래는 어떻습니까? 수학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직업에 바로 여러분이 살고 살아갈 실생활에 연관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셨죠? 음. 그러면 뭐, 야, 선생님, 난 모르겠다. 그래도 이해가 안 돼. 그건 앞으로 일이잖아. 여러분 봐봐. 이걸 보면 확실하게 이해가 될 거야. 수박을 사는 거야. 이게 수박이 지름. 지름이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얘가 이십 센티미터야. 만 원이야. 얘는 지름이 저것의 두 배, 사십 센티미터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오만 원이야. 어? 손님이 많이 왔어. 엄마가 오만 원 줬어. 수박 사와라 라고 했어. 근데 수박 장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때요? 오만 원이 있어. 지름 이 센티미터 수박 다섯 통을 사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지름 사십 센티미터 오만 원짜리 한 통만 딱 사는 게 좋을까? 이거 다섯 통을 사는 게 좋을까? 이게 한 통만 사는 게 좋을까? 손님들이 많이 왔어. 이걸 다 먹을 거야. 어떤 게 유리할까? 고민이 되겠죠. 어? 여러분 고민할 시간 드릴까? 고민 좀 해봐. 순간적으로 아, 이게 유리하다고 생각 많이, 많이 할 겁니다. 설마 이게 다섯 통 엄청나게 많잖아. 다섯 통. 야? 그런데 수학을 배우는 사람들은요, 속지 않아. 이 수학 장수한테 속지 않아. 어떻게 되냐면 봐봐. 이 지름은 길이입니다. 길이가 몇 배? 일 대 이. 길이가 두 배입니다. 근데 닮은 비는요, 길이의 비입니다. 중학교 때 배웠잖아. 그럼 넓이의 비는 제곱비야. 부피, 이건 수박의 양이니까. 양이니까 부피잖아. 부피의 비는 세제곱비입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가 두 배면 부피는, 양은, 양은 몇 배가 됩니까? 세제곱비 일 대 팔이 됩니다. 즉 이걸 여덟 통을 사야 양이 똑같아. 아, 그럼 다섯 통 사면 진짜 손해지. 이거 한 통 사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왜? 저거 여덟 통 사는 거 똑같기 때문에. 이게 수학을 배우는 사람들이 수박 장수한테 사기당하지 않는 비법입니다. 실생활에 이런 것들이 숨어 있어요. 알겠죠? 은행에 뭐 적금, 복리, 단리 이런 것들 다 깔려 있어요. 아시겠죠? 실생활에 유리합니다. 응? 실생활에 필요합니다. 한 가지 이었습니다. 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 다 배웠고요. 첫 번째, 논리적 사고능력 향상 통한 합리적 해결, 이게 첫 번째 저번 시간에 했었고요. 실생활의 필요, 이거 두 번째 했었고요. 미래 직업과 수학 장수한테 사기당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폭넓은 선택에 유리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학 만점으로 가는 계단, 쉽게 가르치는 선생 넘버원 이지훈이었습니다.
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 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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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